하고 축복합니다. 12월의 마지막 날, 아니 2023년의 마지막 날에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성탄도 저희가 보내는데요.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잘 보내셨습니까? 이렇게 다사다난하였던 2023년이 이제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배 말씀을 시작하면서 인사를 좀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네, 먼저 이제 옆에 있는 분들에게 감사의 고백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 감사했습니다라고 세 분이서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한 해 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진심을 담아서 <laughs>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는 네, 한 해 동안 죄송했습니다. 사과도 하겠습니다. 시작. 한 해 동안 <laughs> 죄송했습니다. 네, 우리의 삶에 감사한 일들도 많고 네, 죄송한 일들도 많은데 이렇게 마지막 날 예배로 모였습니다. 그래서 31일이 이제 주일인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한 해를 마무리한 우리의 가운데 큰 은혜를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년 연말이 되면은 연말 정산을 합니다. 그런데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삶을 돌아보면서 연말 정산을 하는 그 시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년을 돌아보며 우리 스스로를 좀 진단하면서 연말 정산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객관적인 점수를 좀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나요? 그 A, B, C 뭐 이런 이제 등급으로 이제 점수를 주는 것이 익숙한 청년들도 있고 뭐 1점부터 10점까지 이제 점수를 주는 것이 익숙한 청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먼저 총점을 한번 해볼까요? 알파벳이 편하신 분들은 그렇게 좀 진단을 하고 점수가 편하신 분들은 10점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전체 총점을 봤을 때 2023년 내 삶은 몇 점이다. 그냥 이제 되게 총점, 총체적인 느낌이죠. 몇 점 정도 됩니까? 한번 내려볼까요? A 마이너, C 뿔, 5점, 10점 만점입니다. 몇 점이신가요? 네, 숫자로 했을 때 10점 만점을 줄 수 있다. 손 한번. 네, <laughs> 네, 조금 처지네요. 네, 취소하겠습니다. 묻지 않겠습니다. 혹은 이제 날씨로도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총점을 생각할 때 전체적인 이제 계절이 맨날 바뀌긴 하지만 2023년은 그 날씨로 비유했을 때 어떤 좀 느낌이었다. 좀 생각이 드시나요? 흐렸다. 한 달 전에 우박이 떨어졌는데 우박이 떨어졌다. 아니면 뭐 쨍쨍하였다. 빛이 났다. 그냥 따뜻하였다. 추웠다. 여러 가지 날씨로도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총점을 좀 생각할 수도 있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기별 그래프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기별로 지금 이제 12월 31일 맨 끝에 이제 와 있는데 1월 1일부터 이제 월별로 좀 생각을 했을 때 1월 1일 그 1월 달에는 굉장히 좀 소위 하이 텐션으로 잘 나가다가 이제 좀 꺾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반대로 처음에는 좀 이렇게 뚝딱거리고 힘들었는데 갈수록 하나님 은혜 가운데 좀 그래프가 상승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시기적으로 점수를 줄 수도 있고 분야별 점수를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분야별 점수는 무엇이죠? 먼저는 이제 각자 맡은 일들이 있을 텐데 맡은 일에 대한 점수입니다. 학업을 감당했던 이제 청년들은 내가 학업을 감당하는 이 1년이 실제 진짜 점수가 나오기도 했지만 몇 점 점수 줄 수가 있는가라는 진단을 할 수가 있고, 또 직장 생활을 하셨던 분들은 사람들의 평가 혹은 자신 스스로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얼마 정도 될 수 있겠다라는 진단을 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십니까? 분야별 점수에서 건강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죠. 건강을 잘 챙겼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몸을 건강에 잘 챙겼다라는 어떤 10점 점수를 줄 수도 있고, 관계에 대한 점수도 줄 수도 있죠. 주변 사람들과 어떻게 지냈다. 그래서 관계적으로는 올 한 해는 몇 점을 줄 수 있다라는 그런 분야별 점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점수를 생각해 보는데, 근데 무엇보다 이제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제 2024년도로 한 걸음을 우리가 내딛게 되는데, 2024년도로 한 걸음을 내딛을 때 내년에는 내가 무엇을 동일하게 가지고 갈 것인가, 혹은 2023년에 버리고 갈 것인가, 이것을 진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올 한 해 다양한 삶의 모습들이 있었는데 여전히 내 삶에 유익하여서 내년에도 당연히 가져가야 할 어떤 개념들이 있고, 반대로 버리고 가야 할, 이별해야 할 무엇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져갈 것은 나에게 감사를 주었던 것들, 혹은 소망을 주었던 것들, 혹은 나에게 인내를 주었던 것들, 이런 것들을 또 가져갈 수 있겠고요. 버리고 가야 할 것, 즉 이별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진짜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진단하고 실제로 버리고 2024년을 향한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그 용기로 나아가는 모든 청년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무엇을 버릴까? 22절 한번 띄워주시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 무엇이에요? 염려하지 말라.
특별히 우리가 나의 삶을 위해서 혹은 내 목숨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데 나의 목숨을 위해 내 몸을 위해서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의 미래에 대한 염려 혹은 생계에 대한 염려를 버리라. 미래에 대한 염려, 생계에 대한 염려, 삶에 대한 염려와 이별하라. 2023년에 버리고 가라 라는 예수님의 초청입니다. 사실 염려라는 것은 이제 시대와 세대를 초월해서 우리 함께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성도된 우리를 너무 좋아합니다. 사실 뭐 초등학교 언제부터 여러분들 염려와 함께 동행하셨습니까? 뭐 유치원 때부터 혹은 초등학교 때부터 막 딱 달라붙어 있죠. 떨어내면은 또 막 붙어 있어요. 그리고 해가 바뀌어도 또 붙어 있고, 그것이 염려의 어떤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염려와 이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에요? 우리 또한 적극적이고 지속적으로 염려와 이별을 고하는 것이에요. 맞습니까? 그래서 염려는 사실 작년에도 있었고, 아니 어제도 있었고, 오늘 아침에도 있었고, 아니 10년 전에도 있었고, 이러다가는 내년에도 있을 것 같고 10년 후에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지속적이고 적극적인 염려를 우리 또한 지속적이고 적극적으로 이별하며 분리해야 할 어떤 담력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오히려 거꾸로 내가 더 적극적이고 더 지속적으로 염려와 이별하였구나, 이러한 진단을 할 수 있는 모든 청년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염려와 이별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뭐 연인들끼리도 막 계속 만나거나 뭐 이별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다면은 연인들끼리도 왜 계속 만나는지 이유가 있을 것이고, 연인들끼리도 헤어진다면은 왜 헤어진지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염려와 이별하는 것을 선택하는데 왜 청년 성도된 우리는 염려와 이별해야 하는가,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염려의 효력이 빵이기 때문에 그래요. 염려의 효력이 1도 없대요. 25절 한번 보겠습니다. 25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5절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셔요. 염려함으로, 실제 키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다른 번역에서는 야, 누가 걱정한다고 키가 조금이라도 자라나니? 라고 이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중학생이 막 염려합니다. 키가 크지 않아서 염려합니다. 그런데 키를 자라게 하기 위해서 뭐 우유를 마시거나 아니면 기도라도 하던가 이러지 않고 염려만 하고 있어요. 그것이 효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렇다면 멈추는 것이 마땅하죠. 네, 너무 T 접근인가요? 네. 염려한다고 키가 안 자라는데 염려를 하고 있으면은 별로 안 좋잖아요. <laughs> 멈춰야죠. 그렇습니다. 이 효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예를 들어 뭐 이제 말도 안 되는 비유지만 자동차가 이제 그러다가 그 주유구에 물을 넣어 봅니다. 그런데 자동차에 물을 넣는다고 자동차가 움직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할 것은 자동차에 물을 넣는 행위를 중단하는 것입니다. 즉 효력이 없는 것에 에너지를 쏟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청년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다시금 우리의 삶에 크고 작은 걱정과 염려가 들러붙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도 열심히 들러붙었어요. 밀착하여 압박합니다. 그런데 염려를 하면 할수록 염려가 사라지거나 문제가 해결된다면은 염려를 하는 것이 의미가 있을 텐데 다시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야, 염려한다고 키가 자라나냐, 즉 염려가 효력이 있냐라고 말씀하셔요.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염려와 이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염려와 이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에요? 염려가 효력이 없어요. 효력이 없어요. 네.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염려와 이별해야 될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염려와 이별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되게 좀 신앙적인 것인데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24절 한번 읽어볼게요. 24절. 네, 24절 보시면 네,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28절도 한번 볼까요? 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네, 예수님께서는 앞서서 염려 무용론을 말씀하시면서 까마귀와 들풀을 예로 드십니다. 까마귀는 이제 막 집을 짓고 먹이를 구하고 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어떻습니까? 부족함이 없어요. 네. 자연 만물 안에서 굶어 죽지도 않고 자연 만물 안에서 얼어 죽지도 않습니다. 네, 제가 지난주에 이제 교역자 수련회 저희 가서 막 재밌게 좋은 시간 보냈는데 그 호수를 딱 지나가는데 오리들이 그 호수를 되게 얼음물 안에서 막 이렇게 뛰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리들은 그 자연 안에서 행복을 누립니다. 네, 그런 이제 섭리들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살아내는 과정 과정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들풀도 어때요? 들풀이 누가 관리하는 것이 아니고 무슨 어떤 정원처럼 관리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내버려져 있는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서 비를 내리시기도 하시고 영양분들을 공급하시면서 들풀을 보호해 주신대요. 하나님께서 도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비유를 드신 이 까마귀와 들풀이라는 존재는 사실 피조물의 어떤 이제 피조물들 중에서 가장 하찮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 또 까마귀는 막 불결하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자연 만물 안에서 가장 하찮은 존재라고 할 수 있는 까마귀와 들풀조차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입히시고 먹이시고 돌보신다. 그렇다면 까마귀도 돌보시고 입히시고 들풀도 돌보시고 보호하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청년 성도들을 돌보지 아니하시겠느냐, 이 말씀이에요. 네, 가장 하찮은 것들도 이렇게 아끼시고 보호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붙드시고 함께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023년이 끝나기 전에 우리가 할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를 괴롭히는 염려와 이별하는 것입니다. 네, 그 비둘기 이야기 자주 <laughs> 해드렸었죠. 대학생 때 막 캠퍼스를 친구들이랑 거닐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실수로 제가 먹던 이제 과자를 다 쏟았습니다. 그래서 와, 망했다, 이제 너무 아깝다 이러고 있는데 그 순간 이제 비둘기 분들이 한 열대 마리가 오셔서 그걸 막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 되게 하나님 앞에 서운하면서 야, 하나님께서 비둘기를 먹이기 위해서 내 과자를 이렇게 쏟게 하셨는가라는 좀 이런 좀 확장된 생각을 하면서 그때 깨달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찮다고 생각되는 비둘기도 인간의 실수를 통해서 먹이시는구나. 그렇다면 하물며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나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나를 돌보실까. 이 은혜 가운데 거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사랑하는 청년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책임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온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주목하시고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돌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먼저 좀 우리 자신을 이렇게 좀 축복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손을 이제 가슴에 얹고 하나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먼저 축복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한 번 더 축복할 때는 하나님 나의 삶을 책임지십니다. 시작. 하나님 나의 삶을 책임지십니다.
네, 손 내리시고요. 네, 그러한 피조물들도 돌보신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우리들을 돌보시고 입히시고 먹이신다. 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러할 때 우리는 결국 염려 프리의 삶을 살 수 있고 오늘 이 시간 2023년이 가기 전에 내 삶에 주어진 모든 염려들과 쿨하게 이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2024년부터는, 내일부터는 송구영신이 끝난 그 순간부터는 2024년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와 자유와 평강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염려를 버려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염려라는 것은 성도들의 언어 혹은 청년 성도의 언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별해야 합니다. 네, 우리의 언어가 아니래요. 29절과 30절 한번 보겠습니다. 29절과 30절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하시고 30절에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30절을 현대인의 번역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30절 현대인의 번역 보시면은 이런 것들은 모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애써 구하는 것이다. 누가 구하는 것이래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애써 구하는 것이다. 즉 염려하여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면서 그것을 구하는 것은 청년 성도들의 언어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염려를 버려야 하는 세 번째 이유예요. 성도된 우리가 염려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본문 가운데 염려와 이별하는 것을 이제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초청하시고 권면하시는 가운데 29절의 말씀 보면은 29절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하면서 염려하면서 구하는 우리가 에너지를 쓰고 있다라고 이제 전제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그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 말씀하실 때에 29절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하는 그 염려를 위한 에너지를 하나님을 위한 에너지로 바꾸는 것을 초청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여태까지는 세상적인 것을 보면서 염려하는 것에 에너지를 쓰고 그 염려를 통하여서 세상 것들을 구하는 것에 나의 에너지를 썼는데 그 에너지를 뒤에 31절 1절처럼 하나님을 위한 그 구함과 간구와 그 나라를 구하는 것에 에너지를 쓰도록 초청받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염려를 버려야 하는 여러 이유를 힘입어서 염려하며 염려를 해결하기 위해 애쓰고 애썼던 에너지를 살아계신 하나님을 위한 에너지로 바꾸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31절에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 전에는 염려해서 세상 것들을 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대치가 되죠. 29절에 구하라는 나 중심의 염려 중심의 구하지 말라였는데 그 구하는 에너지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는 것에, 또 이웃들이 회복되는 것에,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것에 에너지를 쓰는 것이 청년 성도의 마땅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어떻습니까? 2023년 돌아볼 때 여러분들은 어디에 여러분들의 삶의 에너지를 쓰셨습니까? 사실 1년만 하더라도 굉장히 유한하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와 또 어떤 시간과 이런 것들은 제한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시간과 체력도 굉장히 이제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나의 시간과 체력과 감정과 재정을 사용할지를 결정하고 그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친절하게 초청하시는 거예요. 준이야, 염려를 위해서 에너지를 쓰려고 하니 효력이 없어. 야, 염려를 위해서 에너지를 써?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잖아. 왜 염려를 위해서 에너지를 쓰니? 그 대신 내가 너에게 준 시간과 재정과 체력과 또 관계성을 위해서 관계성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방향성을 가지고 사용해 볼래? 라고 초청하시는 거예요. 이 초청에 어떻게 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내년에도 나를 위한 에너지를 사용하시겠습니까? 나의 염려를 소진하는 것에 소모적인 에너지를 사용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초청하셔요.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너의 마음과 생각과 시간과 재정을 사용하지 않을래. 네, 그 초청에 응하시면요, 하나님께서 이제 축복을 예비하신대요. 오늘 말씀 보니까 당연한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그것 가운데 역사하신다. 이것이 당연한 축복이죠. 이해되시나요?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의 나라와 또 주의 말씀의 실현과 영혼들의 회복과 이런 것들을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 자체가 먼저는 은혜이고 열매이죠. 덤으로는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위해서만 기도할 때는 분주하고 욕심에 가득 찬 삶을 살아갔는데 하나님을 위한 간구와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대요. 공급하신대요. 네, 그리고 얼마나 소위 은혜 가운데 효율적인 삶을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구하는 에너지를 사용하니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덤으로 염려도 사라지고 덤으로 삶의 필요도 채워지는 그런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소개하는 이제 지혜로운 공동체의 특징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공동체의 특징은 이렇게 하나님 나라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시간과 재정과 에너지를 쓰는 공동체예요. 왜요? 그러면은 내 힘으로 채워질 수 없었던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여서 배로 은혜를 경험하기 때문에. 이해되시나요? 근데 반대로는 막 욕심을 위해서 막 새벽 기도하고 자기를 위해서 막 기도하고 열심히 하는데 그게 이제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는 사실은 타율이 높아봤자 이제 50%잖아요. 근데 그런 삶으로 소모적으로 살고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고 그런 이제 시간과 이제 체력을 쓰게 되는데 그거보다 최소 4배 이상의 어떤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 계산적인가요? 네. 그런데 그런 청년들이 모이면은 배가가 배가 되고 배가가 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공동체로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것처럼 우리는 아무리 작은 어떤 삶의 염려와 무게라 할지라도 오래 들고 있으면은 그것은 우리를 결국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이게 뭐 100g짜리의 컵이라고 할지라도 이것을 1년 동안 들고 있으면은 무너지게 되는 것이에요. 작은 짐이라고 해서 계속해서 들고 있으면 그 짐이 우리를 파멸로 인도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성도 여러분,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세상 염려를 가지고 한 해 동안 이제 살아내셨습니까? 너무 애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초청하셔요. 염려와 이별하라. 그래서 이 시간 염려와 이별하는 은혜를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정산하는 마지막 주일인데요. 특별히 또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네, 올 한 해 감사한 것은 무엇이셨고 또 힘든 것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네, 특별히 오늘 하나님께서 결정하기 원하시는 내년에는 꼭 이별해야 하는 그 무엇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별히 우리의 삶을 짓누르고 우리를 괴롭히는 사단이 주는, 마귀가 주는 염려와 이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염려와 이별하는 이유는 염려는 효력이 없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염려는 청년 성도의 언어가 아니다. 염려와 나를 위한 기도 대신, 그러한 간구와 에너지 소모 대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구하는 에너지로 나아가면 2024년은 밝은 소망 가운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며 염려도 가져가 주시고 또 내 삶의 필요를 자동으로 채워주시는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로 승리하는 또 샬롬을 누리는 모든 청년분들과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옆에 있는 분들 이렇게 두 번 인사할게요. 먼저는 염려와 이별하세요. 시작. 염려와 이별하세요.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하세요. 시작. 하나님 나라를 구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4년 3년 한 해도 아버지 우여곡절을 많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또 동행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사단이 주는 염려는 계속해서 우리를 아버지 이렇게 미혹하고 또 공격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크신 하나님 앞에 또 효력이 없는 염려를 바라보며 이 염려와 담대히 이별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래서 내년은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과 사랑으로 살아내는 청년 성도들과 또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러한 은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 결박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